아, 아 여기, 여기, 예. 어, 여기 차단기 같은 게 있었나 원래?
네?
차단기가 있네요.
아,
이야, 오, 턱! 네, 안녕하십니까, 미니마스터입니다. 정원중님이랑 흑석리 갑니다. 왼쪽, 왼쪽, 아, 왼쪽. <laughs> 글로 가도 되긴 돼요. 저번에 이쪽으로 갔었잖아요, 그쵸?
네, 맞아요.
외곽 차도라 사람 없어서 어차피.
아, 네, 도로 괜찮고,
예.
경치도 좋고.
어우, 부분 이쁜 도로.
네.
<laughs>
아,
차. 네, 흑석리 가는 길입니다. 가장 아름다운 경로 중에, 경로 두 곳 중에 하나입니다. 저번 느네미에 이어 왼쪽에 꽃이 아름답게 펴 있습니다. 예, 흑석리, 흑석리 본 경로로 금방 왔습니다. 느네미하고 달리 흑석리는 경로가 짧아가지고 지금 얼마 안 와가지고 바로 본 경로로 들어왔습니다. 진짜 짧습니다. 원래 흑석리는 부담이 없어요. 저번처럼 오! 중간에 자르는 형태가 아니라 연속 촬영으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.
오,
어우, 도로가?
바로 끊어야겠네요.
네.
그 카페에 한번 가보신 건가요?
네.
아, 괜찮아요? <laughs>
저번에 여기 와서 고기 구워 먹었는데,
예.
여기 화장실이 안 좋잖아요.
예. 어.
여기 화장실이 안 좋은데, 저기 카페에 가니까 깨끗하고 좋더라고요.
예. <laughs> 음. 아다마니 조그만하게 서 있는 게 카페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어!
턱! 오우.
어우. 비가 와가지고
예.
물이 많이 높아졌네요.
예.
물!
물, 아, 이거, 어.
어. 아, 나 이거 안 된다. 아.
이, 이거 담그면 피곤해지잖아요.
예. 정신적으로 피곤해집니다.
아니, 이 정도면 잘못하면 떼어내는데 작업해야 될 수도. <laughs> 타이어에 타이어가 한 대 더 생기잖아요, 막.
네.
<laughs> 예.
두 겹으로. 페스츄리 타이어.
<laughs> 와.
아, 그림, 그림.
<laughs>
그림이네요, 그림.
예. 양쪽으로 막.
아, 사람은 자연을 보고 살아야 돼.
예.
네, 진짜. 맨날 컴퓨터 앞에만 앉아 있으니까.
피폐해져.
네, 사람이. 이쪽으로 가는 거죠?
예, 예. 참 여기 헷갈리는 길이라는 걸 자꾸 잊어버려요. <laughs> 저도. 예전에 여기 처음 알려주셨던 분도 그 엠티비 타는 분이었거든요. 어, 원래, 원래 그렇잖아요.
아,
이쪽 이런 데 오는 데는.
네, 여기 엠티비 원래
예. 근데 그분도 막 헷갈려가지고 막, 어, 여긴가? 막 하면서 <laughs> 갈래길 계속 나오니까 막 계속 왼쪽, 계속 왼쪽.
아, 맞아요.
오른쪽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저번에 오른쪽으로 갔잖아요. 그쵸?
네.
<laughs> 아, 저기도 건너가 보고 해야 되는데 막.
아, 맞아요, 맞아요. 맨날, 아, 저기 건너가 봐야 되는데, 이러고.
예.
<laughs> 저기 가도 어차피 저기 쭉 길 있어가지고.
아,
아, 아니네, 없네.
모르겠어요. 일단은 가봐야 뭐, 뭐가 나오니까. <laughs> 항상.
느낌이 무슨, 아, 식물원 그런 거네요, 저기.
아, 우리 저쪽으로 해서, 아, 저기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. 지금 무-, 지금 진흙 <laughs> 비 오고 나서는 절로 가면 안 되는구나.
네, 길, 길이 끊겼어요. 길이 끊겼어요. 네.
<laughs>
바짝 마른 길이.
예.
야, 캠핑카, 낭만.
<laughs> 오른쪽, 예. 왼쪽으로 가도 되는데, 저번에 우리 여기서 갈라졌잖아요, 그쵸?
네, 저기 쭉 가서.
물, 어, 물 때문에.
네.
<laughs> 그때도 물 때문에. 아이고.
아, 오늘 딱 구름도 많아가지고,
예.
진짜 라이딩하기 진짜 좋은 날이에요.
<laughs> 평소에 잘 안 보이는 구름 형태요.
네.
뭔가 낭만적인 하늘.
좀 있으면 태풍 온다는데.
아. <laughs> 야. 와, 산이 이렇게 입체적으로 보이는데도 별로 없을 것 같은데.
네.
오.
아,
아, 방금 그 차도 우리 기다렸나 봐요.
네. 이게, 아우.
타, 타이밍이 자꾸 그러니까 헷갈려요.
네.
굳이 우리를 기다릴 공간이 있었는데, 아까 그 아저씨도 그러시고, 그러니까 헷갈려요, 막. 왜, 왜 기다려주지?
이런 날도, 이런 날도 있어요.
<laughs> 아이고.
아,
아하.
아, 저쪽으로. 오오.
오, 오래, 오래.
오. 엠티비들 저쪽 건너편에서 돌아버리네요.
아, 아, 저쪽으로요?
예, 지금 바, 바, 팩 하나 지금 이렇게 지나 저쪽 도로.
오. 저희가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, 도로가 일단.
예.
우리가 가는 길이랑 이제 맞냐, 이제 이거.
강 따라서 어쨌든 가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.
아.
저도 안 가봐가지고.
근데 그렇게 저기 평탄한 길로 갈 거면 차라리 사실 엠티비가 뭔 소용있나.
예. 지금 위치가 바뀐 것 같아 서로.
예.
<laughs> 예.
저희가 저기로 가야 되는데.
저 사람들 일로 와야 되고.
예.
<laughs>
어, 오늘 좀 이상하네요.
오늘 오.
미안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아,
어, 오늘 오늘 좀 이상한데요?
예, 이상하네.
오늘 차가 다들,
너무 친절한데?
예.
다른 세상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. 어, 뭐 대전에서 위험운전까지는 별로 없지만서도 그래도 안 좋은 소리 들을 만도 한데 막.
일본에서 자전거를 조금 탔었거든요?
예, 예.
놀러 갔을 때?
예, 딴 세상이에요?
거기는 자전거 가면은 차 멈춰요.
어, 그냥 기본 자체가요?
네.
배려를 해주는군요.
네.
아니, 법도 그렇게 뭐가 있는 건가, 장치가?
네. 그렇죠.
아, 쓸 수밖에 없는요. 이쪽은 도로에 나왔다고, 어? 지랄발광하는데.
네.
<laughs> 야, 오, 타이밍. 오우, 봉. 저거 봉, 저거 밤에 잘못하면 때려 바꿨어요.
네.
아, 저거 저기다 왜 설치해놨지, 저거?
여기 아마 오토바이나 그런 게
아.
돌아다녀서 그런 거 아닐까요?
<laughs> 오오.
허! 오, 오. 기차가 움직임이 이상합니다.
아, 낭만, 낭만.
허.
아, 파렉스.
네, 흑석리. 여기까지면 흑석리 일, 일 차 경로 끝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짧습니다. 아우. 아, 위에서도 물 떨어지네. 이야.
아, 시원하다.
어, 경치가 좋은, 어, 나무가 중간에 폭탄 터졌나요? <laughs>
비 맞아서 좋아졌나봐요.
아, 저렇게도 되나 봐요. 나무가 한 그루도 아니고 막. 흑석리가 워낙 그 짧고 무난한 코스라 장태산까지 왔습니다.
아, 시원시원하니 간만에 왔는데 괜찮습니다.
아우.
어우, 좋긴 좋네요.
네.
역시 휴양림이라. 아이고. 네, 장태산 휴양림 도착했습니다. 가만히 있자.
아, 예, 끝.